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자, 월요일에 인사를 드리고 있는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입니다. 자, 즐거운 한 주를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 자, 코스닥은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입니다. 자, 어, 이 사이에 원달러 환율이 에, 어느덧 천삼백오십삼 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올라가네요. 자, 그리고 자, 코스피를 먼저 보면은 자, 이 생명선 그 월봉상 머리로 만, 막는, 맞는 장면이 아, 너무 아프네요. 그렇죠? 적인데요. 자, 이천오백칠십칠인데요. 자, 넘지 못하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맞았습니다. 이천육백삼십이. 자, 이렇게 맞고 제법 많이 예, 숙이고 있네요. 자, 오늘 이천사백삼십육입니다. 자, 주봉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코스닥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비슷한 지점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동안 그 시장을 주도했던, 어, 특히 이차전지 관련, 어, 섹터에서, 어, 계속 조정이 이어지면서, 어, 특히, 예, 코스닥 쪽은 오늘도, 어, 좀 제법, 예, 하락을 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오늘은 그래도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했군요. 자, 일봉상 보면은 이제 뭐 거의 그, 어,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인데요. 자, 팔십만 원을 두고, 어, 공매도 측과 매수 측의 에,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듯한 양상입니다. 에, 현재 팔십삼만 오천 원. 자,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이차전지의 어떤 그 전망이 뭐, 어, 일 년에 천조, 이천조, 삼천조 된다. 막 이렇게 보고 향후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은요. 자, 그리고 국내, 어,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의 매출이, 에, 에, 순탄할 것이다. 막 이런 확신이 든다 그러면, 어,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겠고, 그렇죠? 에, 또 다른 양상이 펼쳐진다면 또 상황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얘도 일봉을 한번 보면은 어, 양상이 비슷하죠. 그렇죠? 자, W 찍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요. 자, 두 개의 생명선 중간 지점이다. 뭐 여기서 더 내려오느냐, 어, 여기서 반등을 하느냐, 어, 지금 매수 측과 매도 측의 에, 첨예한 에, 줄다리기가 어, 지속이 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보시고요. 자, 그나마 좀 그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차트가 좀 견조한 종목은 금양하고, 어, 어떻습니까? 그 코스모 신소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먼저 생명선을 띄고 또 생명선, 어, 위에서 또 다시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이고요. 금양, 자, 비슷하고요. 좋습니다. 자, 이 와중에 좀 K바이오 벤처들이 에, 좀 낭보를 전해올 법도 한데요. 자, 펩트론. 자, 뭔가 일을 낼 듯한 모습이기도 하고 일봉이고요. 주봉이며 또 월봉입니다. 글쎄, 여기서 한번 그, 어, 전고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돌파해서 사만 원대에서 튀기 시작하면 예, 무서운 상승이 가능해 보일 듯한, 어, 펩트론이고요. 자, 한 두 종목 더 있죠. 한올바이오파마. 자, 얘 지금 그 월봉상 생명선 투를 떼는 그림 한번 보십시오. 자, 앞전에 한번 보여드렸고요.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차하면 이제 그 최고가 라인 사만 원대를 돌파하는 것이 예, 목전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 보니까 뭐 여기 뭐 파킨슨성, 파킨슨병 필요, 예, 치료제, 그 다음에 또 류마티스 관절염. 자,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도 바이오벤처에서 막 블록버스터 일조 이상의 매출이 일어나는, 자, 블록버스터급 그 뭡니까? 어, 신약이 하나 나올 때가 됐다. 막 이렇게 보면은, 자, 한올바이오, 어, 주목을 해볼 직하다. 막 이런 그 뉘앙스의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또, 어, 한올바이오 파마로서 굉장히 좋은 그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관련 시장이 보면은, 어, 이백육 조, 약간 좀 그 자극적인 타이틀이긴 한데요. 자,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시장. 자, 국내 제약사들 알앤디 속도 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웅제약, 뭐 이노엔, 한미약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대웅제약이 이제 한올바이오 함께 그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강화하고 있다. 류머티스 관절염, 아, 여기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엠티에스상의 뉴스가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져 가지고요. 자, 구글링을 해서 한번 다시 찾아봅니다. 자, 국민연금이 올해 유한 한미 사고 셀트리온 대웅 팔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국민연금이 어떤 종목을 사느냐, 어, 굉장히 그 중요한 그 흐름이 될 수 있다고, 어, 보고 있죠. 네, 이겁니다. 그래서 자, 국민연금공단이 한올바이오파마 주식을, 어, 오백이십이만 팔천육백팔십이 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지분이 십 점 공일 퍼센트다. 자, 오백이십이만 주가 늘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나오죠. 자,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알테오젠 정도고요. 여기 이제 뭐 엠앤에이가 엠에스디하고 그 엠앤에이가 되느냐, 아니면, 에, 또 다른 그 거대한, 어, 기술 수출, 그렇죠. 그 관련해서, 어, 뉴스가 터지느냐 하는 상황이고요. 요 정도고요. 자, 오늘은 이제 뭐 대다수 섹터에서, 어, 조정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참 얘는 그 굉장히 강하군요. 한미 반도체. 자, 그래서 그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이, 그렇죠. 그래서 그 티씨 본더라고 하-, 아, 되어 있죠. 티씨 본더. 자, 에이치비엠 메모리를 그 제조하는데 사용되는 공정 장비 같은데, 그렇죠. 본더니까 이제 말하자면 그 패키지에 에이치비엠 메모리를 갖다 붙이는 막 그런 장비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한미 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비 그리고, 어, 매출의 전망이 굉장히 좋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한 그 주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어, 그 부럽지 않은, 에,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어디까지 달려나갈지 모르겠습니다. 차트가, 어, 굉장합니다.
자, 바야흐로 이제 인공지능 시대에 접어들면서 본격적으로 어, 속도의 경쟁 그리고 규모의 경쟁이 시작이 됐는데, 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효율성의 경쟁이죠. 어, 전성비, 예, 물론 뭐 속도나, 어, 용량도 중요하지만, 예, 얼마만큼 전성비가 좋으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와중에 그, 어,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어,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어, 굉장히 지금 그 각광을 받고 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핵심 파트너인 한미 반도체의, 어, 티씨 본더, 어, 매출액이 굉장히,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전망인가 보죠. 자, 뭐 삼성도 마찬가지고요. 자, 에이치비엠발 지각 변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어, 패키지라고 보면 되겠죠. 아까 보셨던 한미 반도체, 자, 그 시장이 굉장히 커진다, 막 이렇게 보고, 어, 굉장한 수혜를 받는 막 그런 종목으로 분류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보시다시피 뭐, 어, 뭐 로봇도 마찬가지고 인공지능도 마찬가지고 이차전지, 예, 전반적으로 좀 그 조정 장세에 진입을 해 있는 모습인데요. 예, 음봉이 연이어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어, 반짝 그 테마를 형성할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예, 비오곤이 며칠, 예, 며칠이 아니고 몇 주 전부터, 어, 말씀을 드렸던, 예, K푸드 관련주죠. 예, 식음료. 자, 맨 위에 이제 씨제이 제일제당이죠. 매-, 맏형입니다. 그 한국 K푸드 그, 예, 해외 시장에서, 어, 맏형급으로, 어, 어떻습니까? 그 매출액이 가장 큰 회사죠. 씨제이 제일제당. 에, 그래서 근데 이제 씨제이 그룹 전반적으로 뭔가 조금 뭐 자금 경색이라든가 아니면 그 업황 부진으로 인해 가지고, 어, 그룹 전체에 조금 뭔가 악재에 있다 보니까, 어, 씨제이 제일제당은, 어, 캐시카우 역할을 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형편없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자, 어, 그룹 전체적으로 뭔가 좀, 어, 뼈아픈 구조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어, 그 자구책의 일환으로, 예, 알짜 그 핵심, 예, 해외 국내 할 것 없이, 예, 돈 되는 그 물건들을, 그렇죠, 사업권이라든가 지분, 뭐 부동산 할 것 없이 막 팔아치고 있는 듯한 막 그런 뉴스가 뜨고 있습니다. 뭔가 좀 이게 위기가, 예, 왔다는 것이, 그렇죠, 어, 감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해외 사업 속속 정리, 뭐 바이오에 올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렇죠. 그래서 뭐 해외에 지금 보면 알짜 기업을 하나 팔았습니다.
대두회사죠. 대두회사. 어, 세계 일 위의 그 농축 대두 단백 분야, 아, 세계 일 위 기업인데, 어, 매출액이 일조에, 에, 그렇죠. 어, 일조가 넘는 기업인데, 자, 이거를 정리를 했습니다. 뭔가 속사정이 있는 듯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좀 많이 내려와 있긴 한데, 자, 참 그, 이 문제네요. 그렇죠. 씨제이 제일제당만으로 봐서는, 단독으로 봐서는 주가가 오십만 원 넘어서 백만 원 향해서 가야 되는데, 자, 주가가 이렇게 삼십만 원 밑으로, 예, 폭락을 해 있습니다. 자, 그룹 전체적으로 뭔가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자, 같이 싸잡혀 가지고, 어, 이렇게 디스카운트가 발생을 하고 있는 듯한 양상입니다. 어떻게 될지, 예, 한번 지켜보면서 저도 조금 진입을 해놔봤습니다. 오늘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이고요. 자, 오리온은 그 영업이익이 십오 퍼센트 가까이 나는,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짭짤한, 어, 수-, 어, 사업을 하고 있는, 어, K푸드 관련주죠. 자, 그래서 매출액은 상대적으로 좀 씨제이에 비해서 굉장히 적습니다만은, 어, 수익성이 좋다. 에, 다시 말해서, 어, 영업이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다. 뭐 제조업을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이상 난다는 게, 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오리온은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어, 영업이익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조금 올라갈 기미가 있지 않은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 조금 진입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 예, 주가가 위에서 안 내려오네요. 그렇죠. 붕 떠가지고요. 예, 아까 보셨던 한미 반도체처럼, 예, 공중부양을 하고 있는, 자, 아, 신기한 종목이죠. 아, 포스코 디엑스 한번 보시고요. 자, 한미 반도체도 한번 보시죠. 자, 월봉 한번 보세요. 비슷하죠. 그렇죠? 자, 한미 반도체고요. 자, 포스코 디엑스입니다. 안 내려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신기한 주가고요. 자, 신성 델타테크는 어떻게 보면 오늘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가 오늘부터 나오는 듯한 모습인데, 자, 생명선을 이제 그 하얀 라인을 향해서 내려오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백이십 분봉으로 보면은 재미난 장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생명선 이 인접해서 V자 그리죠. 자, 일 차 매수, 어, 지점이 나왔고, 에, 잘 가는 듯 싶었으나 밀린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디까지 밀리느냐? 자, 지금 생명선 일까지 내려왔다. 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요? 어차피 가는 종목이다 라고 보면, 자, 절호의 매수 찬스가 오만 원대 다시 왔느냐? 여긴 사만 원대고요. 사만 원 근처고, 자, 여기는 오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어, 앞전에 있는 고점들을 넘고 막 달리는 수순이냐, 어, 굉장히 중대한, 예, 국면인데요. 여기서 반등이 내일 나오느냐 아니면 더 밀리느냐, 어, 저도 조금 사놓고, 어, 재미난 관점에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신성 에스티인가요? 그래가지고 이차전지 관련, 어, 자회사 있죠. 그, 어, 신규 상장 이슈도 있고요. 어, 경쟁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 얘기가 예, 어디서, 어디서 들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엘에스그룹의 주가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엘에스, ls전선아시아, 자, 엘에스 네트웍스까지, 자, 그리고 엘에스 일렉트릭까지. 자, 이 엘에스 패밀리를 조금 눈여겨봐야 할, 어, 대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회사가 엘에스고, 그, 그렇죠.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지주회사죠. 자, 좀 몸집이 있다 보니까, 에, 이렇게 항공모함처럼, 에, 조금 그 느리지만, 에, 뭔가, 어, 힘이 있는 듯한 월, 어, 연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월봉은 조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좀 몸집이 가벼운, 자, ls전선아시아, 자, 그리고 엘에스 네트웍스가, 어, 연일, 어, 엄청난, 예, 폭등 랠리를 펼치고 있네요. 자, 이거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되나요? 자, ls전선 아시아고요. 자, 베트남에, 어, 그 적을 두고 있는, 어, 그, 그 회사죠. 예, 그래가지고 국내, 예, 증시에 상장을 해 있는, 어, 전선 관련 회사. 자, 베트남의 국영기업과 합작 그, 어, 사업을 한다, 뭐 이래가지고 파트너가 됐다 이래가지고 해저 케이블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수주가, 어, 천억 단위로 막 들어오고 있는, 어, 모습이고요. 자, 덩달아서 엘에스 네트웍스도 지금 주가가, 어, 이렇게 뛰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대기업 산하 그 집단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주가는 그에 어울리지 않는 약간 좀 경망스러운, 에, 너무 가벼운 듯한 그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크게 다칠 수도 있는, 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앞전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에 물린 사람들이, 자, 이게 팔천 원까지 떨어지는데, 아, 이걸 견딜 수 있습니까? 못 견디죠. 자, 근데 다시 만 삼천 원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려고 이러죠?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엘에스 네트웍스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찍어볼 종목은 다 찍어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어, 새로운 어떤 그, 어, 시장에서 스타주, 그렇죠, 미인주의 등장을 시장이, 예, 어떻게 보면 바라고 있는데, 어, 새로운, 어, 대중이 갈망하는, 시장 참여자들이 열망하는, 어, 새로운 이렇다 할 미인주가 보이지 않는다. 주도주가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 틈새를, 에, 말하자면 저런 ls전선아시아, 뭐 엘에스 네트웍스 같은 중소형주가, 어, 대리만족, 그렇죠, 종목으로, 어, 이렇게 부상을 하는 듯한 모습인데, 약간 좀 그, 어, 어떻게 보면 그 단지 좀 그 시총이 작은 소형주이기 때문에 물론, 어, 저렇게요, 급락과 급등을, 어, 반복하고 있는 듯한 그런, 어, 느낌이지만, 어, 약간 좀 뭔가 그 내막이 있는 듯한 모습이, 어, 감지가 됩니다. 말하자면 아, 위에 있는 신성 델타테크가, 어, 내막을 들여다보면 이 엘에스 그 그룹의 어떻게 보면은 그 친척벌이죠. 그렇죠. 관계사라고 볼 수 있으니까 아무튼 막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그, 어, 그 구글링을 해보니까 그런 게 나오더구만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 ls전선아시아, 특히 요 종목이 지금 그 널뛰기가 굉장히 심한데, 어, 요 종목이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 자, 하는 그 향배에 따라서, 어, 신성 델타테크 같은 그 관계사라고 할 수 있는 친척 회사니까요. 그렇죠? 막 요런 회사들의 주가도, 어, 덩달아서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냐, 막 요런 그, 그 어렴풋한 막연한 막 그런 기대감이 조금, 에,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보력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한번, 어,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엘에스그룹과 신성델타테크가 에, 어떻게 엮여 있는지 뭐 제가 뭐 저 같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자, 어, 관련이 뭔가 좀 있어 보이니까요. 자, 향후 ls전선아시아, 자, 그리고 엘에스그룹 관련주들, 자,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까지, 어, 그야말로 전세계 어떻게 보면은, 어, 전력시장, 그렇죠. 전력선이죠. 전선이죠. 이 전선시장을, 에, 말 그대로 갈아엎을 수 있는, 에, 어떻게 보면 메가톤급의 파급력이, 어, 이 엘에스그룹 패밀리에서 시작될 수도 있지 않은가 하는, 어떻게 보면 일말의 아주 적은 가능성이지만, 에, 뭔가, 어, 희망적인 그림이, 에, 약간 감지되는 듯한 느낌인데요. 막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포스코, 어, 그 다음에, 어, 에코프로 그룹에서, 어, 이차전지 핵심 원료인 양극재로, 에, 올 한 해, 어, 그렇죠. 어, 이 주식판에서 어떤, 에, 거대한 파동이 시작되는지, 에, 우리가 연초부터 그걸 지켜봐 왔습니다. 그렇죠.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어, 강물은 어차피 바다로 흘러가듯이, 예, 주식은, 어, 실적을 따라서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미래의 청사진이, 어, 장밋빛 전망이, 에, 그대로, 어, 저물지 않고 현실이 된다면, 아, 그 회사의 주식은, 어, 미래의 청사진이 현실이 되, 에, 되어감에 따라서, 어, 지속적인 우상향을 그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약간은 좀 뜬구름 잡는 듯한 뭐 초전도체, 뭐 상온 초전도체 이런, 어, 화두가 던져진 게 벌써 수개월이 됐는데, 어, 이 판이 약간 돌아가는 걸 보면은 뭔가 이 경천동지할, 그렇죠. 전력선, 그 다음에, 어, 새로운 데이터의 이동수단, 자, 그 다음에 어떤 그, 어, 뭐랄까요? 아, 발열과 전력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 새로운 신소재, 그렇죠. 반도체를 비롯해서 뭐 전력산업, 그 다음에 발전산업, 그렇죠. 모타, 에, 그러니까 에, 말하자면 이 지구 전체를 움직이는 어, 새로운 어, 동력원, 그리고 새로운 어떤 그 물질의 출현을 전 인류가 어, 갈망하고 있는 시점이 아닌가. 그리고 어렴풋이 에, 그 어떻게 보면 그 빅뱅의 시작점이 이 대한민국에서 작은 그 돌멩이를 어, 연못에 던지는 듯한 그런 형상이 지금 어, 시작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어, 개인적인 감입니다. 네, 오늘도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